Justin Gaethje by first round.
그 불운한 심판은 케이지 안에서 믿기 힘든 방심을 한 뒤 화가 난 두 선수의 분노에 직면할 뻔했다. 두 선수는 당장 달려들고 싶은 충동을 간신히 누르고 참았다. 대회가 끝난 직후 그는 자취를 감췄다는 소문이 돌았고 단체에서 조용히 해고됐다는 말까지 나왔다. 그럼 실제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좀 더 자세히 살펴보자. 저스틴 게이치와 도널드 카우보이 세로니는 서로에 대한 존중과 인정 위에서 여러 해 동안 가까운 친구로 지냈다. 그 밤 이전에도 게이치는 끊임없는 전진 압박, 강력한 타격, 그리고 쇠처럼 단단한 턱으로 MMA 최고의 피니셔 중 한 명으로 이미 이름을 알리고 있었다. 반대로 세로니는 수십 번의 유에프씨 경력을 쌓은 베테랑으로 날카로운 무에타이 연계와 상징적인 머리차기로 이름난 선수였다. 두 선수 모두 라이트급의 강자들과 맞붙어 이겨왔고 두려움 없는 화끈한 경기 스타일로 충성 팬층을 만들어왔다. 게이치가 타이틀 도전을 향해 오르는 중이었던 반면 세로니는 누구와도 어디서든 언제든 때로는 촉박한 제안에도 싸우는 태도로 이미 사랑받는 전설이 되어 있었다. 하지만 운명은 다른 계획을 갖고 있었다. 대진표는 결국 두 친구를 케이지 안에서 마주서게 만들었고 이 종목에서 케이지 문이 닫히면 개인적인 감정은 의미가 없다. 계약서에 서명했으면 맞은편에 누가 서 있든 가진 것을 전부 쏟아야 한다. 결정적인 순간은 일 라운드 마지막 일 분에 찾아왔다. 게이치는 강력한 왼손 강타로 세로니를 흔들어 놓고 연속 치받기 같은 상향 펀치를 퍼부어 관중을 열광시켰다. 하지만 심판은 경기를 멈추고 세로니를 보호하기보다 굳어버렸고 마치 기적 같은 반전을 기다리는 듯했다.
Oh! What? Cerrone takes a knee and he's taking more punishment. He's hurt bad. Gaethje.
그 머뭇거림이 그에게 큰 화가 될 뻔했다. 라운드가 끝나자 두 선수 모두 당장이라도 그에게 따질 태세였다. 깔끔했어야 할 마무리는 긴장과 논란의 장면으로 바뀌었고 그 일은 심판이 MMA 무대에서 조용히 사라지는 계기가 되었을지도 모른다.